여기서 우리가 높이는 이미 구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밑변만 이제 구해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구할 거냐? 자, 여기 지금 동그라미 동그라미 각이 있습니다. 즉 여기서 내가 지금 각 E, B, F하고 똑같은 엇각을 찾아줄 거거든요. 이 동그라미 엇각을 이렇게 찾아주게 된다면 여기에 바로 동그라미 각이 되겠죠. 즉 각 A, E, B하고 얘네가 엇각으로 서로 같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 삼각형 A, B, E를 보시게 된다면 삼각형 A, B, E는 하나, 둘, 셋, 요 삼각형을 얘기하는 거죠. 얘가 지금 양끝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얘가 바로 이등변 삼각형 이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에이비의 길이하고 에이이의 길이가 같잖아요. 몇 센티미터예요? 십 센티미터. 그렇다면 이때 이디의 길이는, 이디는 얘를 말하는 거죠. 전체 지금 에이디의 길이가 얼마예요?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하고 같으니까 십삼이잖아요. 십삼에서 에이이인 십을 빼주니까 얘는 바로 삼 센티미터가 됩니다. 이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사각형 이비에프디의 넓이는 밑변 삼, 높이 구만 해주면 되겠죠? 따라서 이십칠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